그 빨대로 음료를 들이마실 때
응. 마찬가지지.
근데 내가 신체를 잘 모르나? 기도는 항상 열려 있나요? 퀘스천이요.
뭐 할 때?
그러니까 어떤 때든 기도는 항상 열려 있어?
아니요.
근데 이 기도라는 것이
지금은 안 열려 있어요.
이 기도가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야, 맞아? 폐에서부터 입까지 연결된 이 통로를 우리가 기도라고 그러나?
뭐 엄밀한 정의는 모르겠는데 대충.
어, 그러니까 식도는 위와 입과 이렇게 연결된 통로지.
하여튼 뭐 여기가 기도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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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지. 통로 두 개 있지.
그러니까 통로 두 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폐 기압의 변화를 통해서, 폐 압력의 변화를 통해서, 그, 그러니까 대기압과의 압력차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기체의 유체의 이동을 시키려면은 기도가 열려 있어야 되잖아.
two track이지. 응. 폐로 들어가면 어떡하냐? 어. 자, 어, 이거 제 생각해 재밌는 문제거든. 그러니까 나는 답을 알아.
아, 그래?
그러니까 나는 물리도 꽤나 잘하고 그 보컬이잖아.
아,
물리하는 보컬이잖아. 여기서 뭔 일이 일어나는지를 꽤나 잘 알고 있어 나는. <laughs> 그래서 난 바로 말할 수 있거든. 근데 한번 탐구해봐. 집에 가서. 아 근데 이거 하려면은 빨대로 계속 마셔봐야 돼.
질문이 뭐야?
마시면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를 캐치. 지금 막연히 해서 마시면 음료가 <laughs> 폐로 들어갈 것 같잖아. 근데
<laughs>
마셔봐. 마셔보고 힌트 주자면은 많은 양을 연속적으로 계속 마시려고 해봐.
그치. 그럼 힘들지.
이 한 병을 왜 나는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는가? 한 병을 다 안 끊기고 못 빨아먹거든? 빨아먹는다는 행위가 도대체 뭔지 한번 <laughs> 생각해봐. 지금 말고, <laughs> 숙제로, 숙제로.
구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?
그러니까.
있는 거.
자, 오늘 난 니네 얘기 더 안 들을 거고, 오늘은 내가 다음날 딱 듣고, 내가 군말 없이 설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군말 없이 듣고,
<laughs> 그치. 아, 왜
빨대로 음료 삼키는 원리.
이강이 형 데려와야겠다.
아, 의강이가 만족하는 설명을 들고 와. 그럼 내가 만족할 수 있을 거야.
이강이 형이
의강이도 데려와야 되는 거야?
어?
이강도 데려.
<laughs> 그럼 의강이도 데려와야 돼.
아, 의강이가 설명하는 거야?
어, 나 이강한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.
뭐 커피 전문가니까.
어?
음, 커피 전문가구나.
빨대로 <laughs> 빨대로 커피 먹는 전문가니까.
아, 맞아. 커피 내려준다 그랬어.